I wanna close my eyes and go back, play it in my mind. A movie of us two, yeah, we were happy at the time. Can't remember what it felt like. We used to be so strong. That picture perfect sky now it looks so gray and cold. We've been laying here since 4 a.m. and you haven't said a word to me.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 TV입니다. 오늘은 금정산에 왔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준행암과 미륵봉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물론 고당봉도 갈 예정이고요. 하산길에는 계곡에서 잠시 쉬었다가도 갈 예정입니다. 그럼 함께 가실까요?
오늘 코스는 유씨농원 옆길을 시작으로 담장인 준행암을 지나 미륵사, 미륵봉, 고당봉으로 갑니다. 고당봉에서 북문을 지나 유씨농원으로 원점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온천장역 건너편에서 203번 버스를 타고 금성동 버스 정류장에 하차하시면 됩니다. 앞에는 화장실이고요. 여기서 이쪽 길 있죠? 이쪽 도로 따라서 가셔야 합니다. 가는 길에 대골 같은 무심정도 보이고요. 그리고 절도 지납니다. 절 앞에 이정표가 있네요. 그리고 앞에 이쪽으로 가셔야지 북문으로 가게 됩니다. 임도 따라서 계속 올라가시면 북문으로 이어집니다.
북문 올라가는 길에서 약 50m 정도 내려오면 앞에 도원사 보이죠? 도원사 맞은편에 보시면 유씨농원 나옵니다. 시집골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쪽으로 길 나 있죠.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약 200m 걸어오면 유씨농원 빠지는 갈림길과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직진 방향으로 계속 가시면 됩니다. 날씨가 습해서 그런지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 모기 기피제 꼭 챙겨 오시기 바랍니다. 앞에 화살표 있죠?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앞에도 화살표 표시되어 있죠? 이쪽은 이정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작은 계곡을 이루고 있죠. 장마 때문에 이렇게 물이 많은데 보통 때에는 여기 물이 흐르지가 않습니다. 바로 전 작은 계곡 앞에 넓은 터가 나옵니다. 유씨농원 입구에서는 약 600m의 완만한 길을 따라 올라온 지점입니다. 여기서 앞에 전등 걸려 있죠. 이쪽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지금 계곡이 흐르고 있거든요. 지금 장마라서 수량이 좀 많은 편인데 보통 가물 때는 이 정도 수량은 아닙니다. 그래도 발 담글 정도의 수량은 되더라고요. 오늘은 물이 좀 많네요. 넓은 터에서 전등을 따라 올라갑니다.
제가 건너온 계곡 바로 앞에 우측과 좌측으로 길이 나눠집니다. 여기서 좌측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앞에 전등 걸려 있죠. 저게 계속 걸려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곳곳에 붙어 있는 전등은 미륵사로 가는 길입니다. 이 전등이 계속 붙어 있으면 처음 오시는 분들께 길잡이 역할이 될 것 같네요. 금정산은 도심 가까이 있는 산입니다. 그렇다 보니 등산로가 아주 많습니다. 지금 처음 만나게 될 준행암도 이 코스 말고 다른 코스도 있거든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전 계곡에서 약 200m 정도 올라오면 우측 좌측으로 길이 나눠집니다. 준행암이 미륵사 바로 밑에 있거든요. 일단은 미륵사 방향으로 가셔야 합니다. 저는 여기서 좌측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전 갈림길에서 약 100m 오니까 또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측에 보시면 전등 걸려 있죠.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갈림길 바로 앞에 미륵사 되어 있죠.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미륵사 안내판에서 약 200m 올라오면 구조목이 나옵니다. 미륵암까지 200m 남았네요. 앞에 커다란 바위 보이시죠? 여기서 위에 보이시면 사람 한 분 걸어가고 계시죠? 그 옆에 커다란 바위 하나 보이시나요? 저기서 우측으로 가셔야 준행암이 나옵니다. 앞에 커다란 바위에서 우측으로 길이 나 있죠? 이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준행암으로 가는 길이 일반 등산로에 비해서 길이 뚜렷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사람 다니는 흔적이 많이 있으니까 그 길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평지 길을 따라 약 100m 정도 오니까 앞에 준행암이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또 커다란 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위가 아주 큰데요. 그리고 밑에 동굴 있죠. 저기는 성인 5, 6명 누워서 잘 수 있겠는데요. 준행암 주위의 풍경이고요. 준행암은 초보 등반 코스로 많이 이용되는 곳이죠. 그리고 준행암은 산악인 고 송준행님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송준행님은 1972년 4월 10일 히말라야 마나슬루를 등반하던 중 캠프에 덮친 엄청난 폭설로 운명을 달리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무려 15분이 함께 운명을 달리하셨다고 하네요. 이번 조난 사고가 히말라야 등반 사상 두 번째로 대참사였다고 합니다. 송준행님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금정산의 나비암과 무명암을 개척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준행암에서 등산로는 우측편에 보시면 송준행님의 추모비가 있습니다. 여기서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준행암에서 우측길을 따라 이렇게 올라오시면 아마 바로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서 다시 우측으로 밑으로 있죠? 이쪽으로 돌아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이쪽으로 쭉 내려온 다음 앞에 보시면 커다란 바위들이 군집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기 끝에 바위는 돼지 닮았는데요. 닮은 것 같죠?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지 마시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앞에 보시면 저쪽 길 있죠? 저쪽 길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군집을 이룬 바위를 돌아오면 또 이렇게 바위들이 있죠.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Is there a place with sun all year round and pina coladas with pretty faces and sand on the ground?
바위를 올라와서 좌측으로 바위를 타고 가겠습니다. 바로 저기 밑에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 여기서 바위를 타고 쭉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 또 여기는 평평한 바위가 있습니다.
I wanna stop this ongoing train
평평한 바위에서 본 모습은 지금 이러네요.
before I lose my mind and go insane. I don't wanna sleep every night. I wanna light a spark in the dark. I don't wanna say I'm okay, living the same every day.
평평한 바위 위에서 이쪽으로 건너왔고요. 건너오니까 또 분재한 듯한 소나무입니다.
Come run beside me, let's take off.
여기는 아까 뾰족 튀어나온 바위 있었죠? 그 위쪽이 될 수 있겠네요.
Let's leave this place for another place.
어마어마합니다.
Oh, maybe all we need is difference. It's hard at this speed to see anything. Just tell me what you need and I'll listen. I'll listen.
저 뒤쪽에 거대한 암릉, 저기가 미륵봉이고요.
When we get there, we'll throw a big feast with pina coladas, hand in hand, not out of reach.
또 쭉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 아직 준행암 상단부고요. 여기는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네요.
Higher.
와.
Yeah, we'll be lighter, happier, and much brighter. Take the step,
동굴을 나와서 또 이렇게 쭉 보시면
no regret. I don't wanna sleep every night.
아까 보았던 뾰족 튀어나온 바위입니다. 저기 위에서 사진 많이 찍죠. 그리고 또 여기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는 영상에 다 담기가 어렵네요. 또 이쪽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ome run beside me, let's take off.
이렇게 되어 있죠.
Let's leave this place For another place.
저기도 뭔가 커다란 구멍이 있는 것 같은데요.
Come whatever may.
어떨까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We got nothing but time.
이제 준행암 상단부에서 미륵암 쪽으로 가겠습니다.
Rub your back. Honey, just relax.
준행암에서 약 100m 정도 오니까 또 이런 커다란 바위 구간이 나옵니다. 하나도 안 보입니다. 상단부에 있는 연못인데 개구리 한 마리 살고 있습니다. 앞에 개구리 보이시죠? 준행암을 지나면서 길이 좀 헷갈립니다. 이 길로 오실 때 꼭 조심해서 길 잘 찾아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It's hard at this speed to see anything. Tell me what you need and I'll listen. I'll listen. 'Cause I don't wanna wait every night. I wanna light a spark in the dark. I don't wanna say I'm okay.
여기서 이쪽으로 가시면 준행암 상단부를 볼 수 있거든요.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해서 미륵사로 가겠습니다.
Let's leave this place for another place.
여기는 하트 모양 닮았는데요. 여기서 보는 경치가 앞에 보았던 바위의 경치보다 여기서 보는 경치가 더 시원하고 웅장합니다. 그리고 바로 밑이 준행암 상단부죠. 가운데 있는 바위가 아까 보았던 뾰족하게 튀어나온 바위입니다. 쭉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쭉 학생 수련원 보이고요. 또 뒤쪽의 모습은, 그리고 뒤에는 또 이런 모습입니다. 산에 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경치는 사진이나 영상으로 다 담기지가 않습니다. 직접 보셔야지 이 느낌을 제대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여기는 바로 위에 있던 암릉입니다. 또 밑에 제가 아까 촬영한 곳이죠. 그 밑에가 준행암이고요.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역시나 풍경은 똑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서서히 조금씩 구름이 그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또 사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아이고, 크기가 제가 이 정도거든요. 2m 넘겠네요. 한 2m 50, 3m 정도 될 것 같네요. 이제 미륵사로 가는 길과 만났습니다. 준행암으로 오는 이 길은 거리가 약 한 300-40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 암릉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되거든요. 여기서 좌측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미륵사입니다. 저는 미륵사에 오면은 가을에 단풍 질 때 여기 일대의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미륵사는 범어사 말사입니다. 미륵사는 금정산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자리 잡은 사찰로 원효 스님이 창건했다고 합니다. 미륵사에서는 석간수가 있는데 국제행사나 아시안게임 때 정화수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미륵사 뒤에 있는 암릉에서 코끼리 7마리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오른쪽 저 뒤쪽에 저기가 칠성각이거든요. 바로 밑에 살바위가 있네요. 이 구멍에서 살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런데 사미승이 살을 더 많이 얻기 위해서 막대기로 쑤셨는데 그 이후로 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미륵사에서 미륵봉 가는 길은 좌측편에 보면 해우소가 있습니다. 해우소 쪽으로 가시면 흙길로 된 급경사가 있습니다. 그쪽 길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미륵봉 711.8m입니다. 제일 높은 봉우리 고당봉. 여기서 보는 경치도 또 다른 느낌인데요. 미륵사 뒤쪽의 암릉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제 좀 날씨가 개었네요. 아, 저기 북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쭉 차례대로 원효봉, 의상봉 이렇게 쭉 되죠. 이쪽도 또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저기 뒤에 고당봉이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참 바위가 다양하게 생겼죠. 어찌 보면 오늘 산행이 암릉 산행 비슷하게 되었는데 고당봉 있죠. 고당봉 바로 앞에 보이는 커다란 암릉, 계단 옆에 있는 암릉요. 왼쪽에 저기 암릉으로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암릉을 즐기시는 분은 저쪽으로도 한번 올라가 보시길 바랍니다. 미륵봉에서 나오는 길은 두 갈래가 있는데 저는 왼쪽 길로 왔거든요. 그러면 앞에 0.7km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제 이 길을 따라서 고당봉까지 가겠습니다. 미륵사 빠지는 길과 만났습니다. 고당봉 0.5네요.
고당봉 0.4km 남은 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경사가 조금 있네요. 이제 고당봉 정상석 다 왔습니다. 저기서 우측 암릉길 있죠? 저쪽으로 올라가시면 암릉 타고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고당봉 0.4km 남은 지점에서 약 200m 정도 오면 좌측 우측 갈림길이 나옵니다. 저는 여기서 우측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앞에 암릉이 나옵니다. 여기를 올라가면 바로 위가 고당봉 정상입니다. 제가 멀리서 이야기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제 고당봉 올라가는 데크길과 만났습니다. 고당봉 올라가기 전 전망대입니다. 여기서 보는 경치도 괜찮죠. 뒤로 보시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최고봉 고당봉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고당봉 오면 정상 뒤쪽을 꼭 가보라고 하거든요. 또 여기는 낙동강이 환히 다 보입니다.
고당봉의 이름은 할미고에 집당자를 써서 고당봉이라고 합니다. 지금 서 있는 정상석은 두 번째 정상석이죠. 첫 번째 정상석은 2018년도에 번개를 맞아 깨졌다고 하죠. 깨진 정상석은 금정탐방지원센터 앞에 있습니다.
암릉을 타고 올라오게 되면 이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들머리에서 여기까지 온 길은 대부분 완만한 길입니다. 경사라고 하면 짧은 급경사 약 한 20m 정도 되는 구간이 두 곳 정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완만한 길이었습니다. 정말 걷기 좋은 길입니다. 걷는 내내 그늘로 또 잘 되어 있었고요. 단지 준행암과 미륵봉 그쪽은 조금 위험한 구간입니다. 그쪽만 조심하신다면 별 무리 없이 고당봉까지 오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정상석은 까마귀가 차지하고 있네요. 앞에 보이는 산은 금백종주 하실 때 많이 타시죠. 다방봉을 시작으로 가보봉을 지나서 고당봉까지 이어집니다.
정상에서 반대쪽을 보시면 또 이렇게 멋진 암릉이 있죠. 쭉 철계단 내려가기 전 이쪽을 보시면 또 여러 암릉들이 보이고 있죠. 저기서 저쪽 있죠. 저기가 금샘입니다. 이제 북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북문까지는 1.1km 거리입니다. 금샘으로 가는 길과 만났습니다. 금샘은 다음에 다른 암릉과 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문에서 고당봉 가는 길은 제 다른 영상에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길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문 가는 길은 많은 분들이 다니는 곳이라서 정비나 이런 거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금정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면 물이 나오고 있죠. 어떨 때는 식수로 되고 어떨 때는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북문에 도착했고요. 북문을 지나서 가면 범어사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정표에서 저는 원점 회귀해야 하는 관계로 금성동 3.2km 되어 있죠. 이쪽으로 임도 따라서 쭉 내려가면 됩니다. 하산이 넓은 임도길이지만 가장자리로 햇빛을 피해서 잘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제가 올라올 때 북문 가는 길이라고 표시해 둔 곳 있죠. 그곳과 만나게 됩니다. 임도 따라서 내려오다 보면 이정표를 만나게 됩니다. 북문에서 0.9km 왔네요. 여기서 미륵사 방향으로 간 다음에 제가 왔던 길 그대로 되돌아가겠습니다. 제가 처음 출발할 때 계곡 있었죠. 거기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임도에서 약 100m 오면 저기 앞에 미륵사 안내판이 있습니다. 여기서 미륵사로 가시면 안 되고요. 왼쪽에 보시면 길이 나 있거든요. 이쪽으로요. 여기가 제가 올라왔던 길이죠. 어찌 보면 제가 이 지점에서 원점 회귀하는 꼴이 됩니다. 제가 올라온 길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계속 내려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고요. 여기서 제가 좌측에서 올라왔었죠. 바로 앞에 또 계곡이 있었죠. 올라올 때. 계곡과 만났습니다. 여기서 쉬어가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처음 만났던 그 계곡 있죠. 거기서 쉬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 만났던 거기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두 번째 계곡과 만났습니다. 올라올 때 이 계곡이었죠. 저는 맨 마지막에 있는 계곡, 거기서 쉬어가겠습니다. 올라올 때 만났던 넓은 터입니다. 여기서 이제는 우측이죠. 벌써 사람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기서 날머리까지 약 200m 정도 되니까 쉬었다 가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돌아본 금정산 코스는 대부분 그늘길이었습니다. 준행암과 미륵봉, 고당봉 구간만 햇볕 구간이었고요. 암릉 구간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대신에 멋진 조망을 또 보여주고 있는 곳이죠. 준행암은 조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릉 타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바로 미륵사로 가셔서 기다리는 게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미륵봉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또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미륵봉이라고 글씨가 적혀진 곳 있죠. 거기서 즐기시다가 고당봉으로 가시면 더 좋지 싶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